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마트에 가면 꼭 사야 하는 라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농심 안성탕면, 이거 먹어보니 진짜 맛있다. 보통 맛이라 누구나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이고 면도 기본면이라 쫄깃쫄깃함. 포장도 봉지라서 보관하기 간편하고 10개 묶음으로 넉넉해서 좋음. 2026년까지 유통기한이 남아있어서 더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음. 든든한 한 끼로 완전 추천할 만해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마트에 신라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매운맛으로 유명한데 역시 한입 먹어보니 매콤한 국물이 속을 확 풀어주네. 120g 봉지라서 혼자 먹기 딱 좋은 크기임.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니까 오래 보관할 수 있어 좋고 기본 면발이 쫄깃쫄깃한 게 완전 맘에 듦. 10개 묶음으로 사면 더 경제적이라지. 매운맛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필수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농심의 인기 라면들이 한 번에 들어있는 세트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신라면, 안성탕면, 얼큰 너구리, 짜파게티까지 총 20개의 봉지라니. 각각의 라면 맛이 다 달라서 기분에 따라 골라 먹을 수 있는 게 최고야. 조리도 간편해서 배고플 때 빠르게 끓여 먹기 딱 좋음. 집에서도 다양한 라면 맛을 즐길 수 있어서 완전 게이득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